재민님 한번 여기서 다시 진행을 해볼게요. 어디서 진행을 할 거냐면 지금 우리 7강까지 했습니다. <clears throat> 7강에서 이제 CSRF를 끌 겁니다. CSRF를 끌 건데 왜 끌 거냐면은 아마 jump to Spring Boot 할 때 기억이 나실 거예요. 이거 지금 접속 안 되는 거 보이시죠? H2 콘솔이 접속 안 돼요. 이때 우리가 뭘 껐을까요? Jump to Spring Boot에서 요거 한 거 기억나시나요? CSRF를 여기 이제 H2 콘솔에서 끄고 요거 이제 뭐 X-Frame 어쩌고 어쩌고 뭐 이런 것도 껐었는데, 네. 요걸 하겠습니다. 좀 다른 문법으로 꺼볼게요. 자, 여기서 재민님 이거가 이해가 되시나요? CSRF를 체크하지 않겠다. CSRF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사실 끄면 좋지 않아요. 엄밀히 말하면 CSRF 보안 관련된 사항을 끄겠다는 거거든요. 이해가 되시나요, 이게? 우리가 jump to Spring Boot에서는 골라가면서 껐어요. 어떻게 껐냐면 이렇게 껐습니다. 전체 다 끈 게 아니라 H2 콘솔 이하만 끈다 이렇게 바꿨는데 우리는 그냥 아예 다 꺼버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REST API 같은 경우에는 CSRF 보안을 챙기기가 좀 어려워요. 다시 한번 CSRF 보안을 끄는 이유는 이게 지킬 필요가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Thymeleaf나 JSP와 달리 얘 같은 경우에는 그걸 좀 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끈다. 그러니까 보통 꺼요. REST API 할 때는 얘를 끕니다. CSRF 그 해킹이 뭔지 궁금하신 분은 한번 유튜브에서 찾아보세요. 이건 되게 좋은 게 많습니다. 네. 핵심적인 건 아니라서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요거 뭔지 아시죠? 요걸 해줘야 뭐가 돼요? 요걸 해줘야 우리 H2 콘솔 들어가는 게 되죠. H2 콘솔도 이제 안 들어가지네요. 이거 <laughs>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자, 재민이 혹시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시겠나요? 요 두 줄이? 네, 그쵸. 우리가 any request authenticated라는 건 무슨 뜻이에요? 이 위에 적혀 있지 않은 모든 것들은 전부 어떻게 된다? 로그인을 요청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요거는 적어놔야죠. 네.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될 겁니다.